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오늘 본문 20절 말씀을 보면 명절에 예배하러 올라온 사람 중에 헬라인 몇이 있다라고 하십니다. 이는 새로운 무리가 소개되어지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동안은 예수님은 유대 지경을 떠나지 아니하셨어요. 그 안에서 사역을 하셨는데 유월절에 헬라 사람이 몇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들은 헬라어를 사용하고 있는 이방인들이었으며 유월절 순례자로 온 것을 보면 유대교로 개종한 사람들로 보여집니다. 솔로몬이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고 봉헌식에 기도할 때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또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 속하지 아니한 자 곧 주의 이름을 위하여 먼 지방에서 온 이방인이라도 그들이 주의 크신 이름과 주의 능한 손과 주의 펴신 팔의 소문을 듣고 와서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이방인이 주께 부르짖는 대로 이루사 땅의 만민이 주의 이름을 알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처럼 경외하게 하시오며 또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줄을 알게 하옵소서. 이와 같이 구약 시대에도 이방인으로서 유대교에 입교하는 사람들을 위하여 할례 제도를 통과 의례로 제정해 놓고 그 문호를 열어두고 있었습니다. 본문의 헬라인들은 먼저 빌립을 찾아왔다라고 합니다. 빌립은 헬라 사람들의 그 요청을 듣고 안드레에게 그 사실을 알리고 그 둘이 예수님께 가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빌립과 안드레가 예수님께 헬라인들이 주님을 뵙고자 한다는 말씀을 드리며 예수님의 답변을 듣고 깜짝 놀랐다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바쁘고 그들을 만나주지 않겠다 하시든지 아니면 그러냐? 그러면 내게 데려와라 뭐 이렇게 답변하실 줄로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예수님은 전혀 기대도 또 저들이 원하는 말도 아닌 갑작스럽게 일성을 발하시는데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항상 뭐했어요? 예수님은 내 때가 이르지 아니었다. 내 때가 이렇게 계속하였는데 지금 헬라 그것도 아주 몇 사람이 찾아왔는데 그냥 희색이 만면하시면서 크게 기뻐하신 말씀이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했으니 저들이 얼마나 깜짝 놀랐겠습니까? 예. 자, 이것이 예수님께서 답변하신 첫 번째 요점입니다. 예수님의 때가 이르렀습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을 인자라고 칭하셨습니다. 인자라는 이 칭호는 예수님께서 특히 그분이 오신 목적과 관련하여 말씀하실 때 흔히 사용하시는 자기 칭호입니다. 이러한 의미를 지닌 칭호를 사용하시면 아주 막중한 뜻을 갖는다 하겠습니다. 때가 왔도다라고 하신 예수님의 선언은 예수님께서 생각하시는 핵심을 나타내 주는 것으로 예수님의 운명을 표시하는 때에 대한 의식은 요한복음에 나타나는 사건의 전체적인 설명을 확고하게 드러내 주는 것입니다. 때에 대한 첫 번째 개념은 2장에서 가나 혼인잔치집이죠. 그 집에 포도주가 떨어져서 예수님께서 6통의 포도주를 만들어 주셨습니다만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을 하시느냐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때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이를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으며 그러므로 사람들 앞에서 이적을 행함으로써 사람들이 자신을 주목하는 것을 원치 아니하신다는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또 백성의 지도자들이 7장과 8절에 예수님을 잡으려고 하였던 경우가 한 번씩, 그러니까 두 번 있었습니다. 그때마다 요한은 이렇게 결론을 짓습니다. 그들이 예수를 잡고자 하나 손을 대는 자가 없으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3년에 걸쳐 이 때의 문제는 하나의 주도적인 주제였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갑자기 그것이 바뀝니다. 전에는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다라고 하셨으나 이제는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라고 하십니다. 이는 이방인을 대표하는 헬라 사람 몇이 예수님께 왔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뭐 헬라에 엄청난 무리가 왔으면 뭔데 겨우 몇 사람이 왔는데, 여러분, 시작은 적으나 그것은 창대한 문을 여는 기회입니다. 자, 그러면 헬라인들이 예수님을 찾아온 것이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 사건은 하나의 전환점이 온 것을 나타내는 표징이었습니다. 구원이 유대인들뿐 아니라 헬라인들, 즉 이방인들에게도 주어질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음을 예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은 대조와 냉소적인 방식으로 그것을 지적해주고 있습니다. 헬라인들의 모습에서 하나의 대조가 나타나고 있으며 19절에서 바리새인들의 모습에서 냉소적인 측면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배척했습니다. 그들은 유대인들이며 유대인 중에서도 가장 존중받는 종교적인 인물들이었습니다. 그러한 그들이 예수님을 배척하였고 심지어 죽이려까지 했습니다. 반면에 유대에서 멀리 떨어져 있던 이방인들이 와서 예수님을 찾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종교적인 사람들, 가장 메시아를 대망하던 저들은 예수님을 배척하였고, 구원에서 먼 이방인들은 구원을 찾아 예수님께 나왔다. 지금 사도 요한은 이것을 우리에게 대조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19절에서 예수님을 배척하는 바리새인들이 볼지어다 너희 하는 일이 쓸데없다. 보라 온 세상이 그를 따르는도다라고 아주 절망적인 외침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외친 것은 종려주일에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는 예수님을 환영하며 예수님을 둘러쌌던 그 군중들을 바라보고 외친 것입니다. 그것은 이 시점에 이 헬라인들을 통해서 대표되는 전 세계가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하였다 하는 것입니다. 헬라인들의 요청에 예수님께서 반응하신 모습에서 드러난 두 번째 요점은 예수님께서 이제 영광을 얻게 될 것이다 하는 사실입니다. 때가 왔도다라고 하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입니다. 두 가지 의미에서 이 점은 사실입니다.
첫째는 헬라인들이 예수님께 온 것은 그리스도께 분명한 영광이었습니다. 그리고 구원을 위해 모든 사람들이 그리스도께 온다는 것은 분명한 영광이었습니다. 그것이 첫 번째 요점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배타적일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남달리 누리는 특권, 이거 절대 누구랑 나누려고 하지 않죠. 근데 예수님은 절대 그렇지 아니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영광은 문이 더 활짝 열어놓는 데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어느 족속 어느 민족에게든지 누구나 다 그의 영적 가족의 일원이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것을 오늘 우리에게 한번 적용을 해본다면 그리스도인들이라면 당연히 그렇게 해야겠지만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을 보고 싶다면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발견하도록 힘쓰십시오. 그들을 예수님께 인도하십시오. 또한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을 찬양함으로 예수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최소한으로 여러분의 구원하신 것을 생각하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높이시는 성도들 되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두 번째 의미에서 영화롭게 되신 것은 예수님께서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그 때가 어떤 때를 말하느냐고 묻는다면 그때는 십자가를 지신 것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예수께서 죽어 장사 지낸 바 되고 부활하실 때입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써 영화롭게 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즉각적으로 이해하게 되는 것입니다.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그것은 뭐예요? 자기의 백성의 죄를 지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자기 백성들의 죄를 다 해결하심을 표면적으로 증거하고 확증한 사건이 부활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죽음 저 너머에 부활을 보시고 인자의 영광의 때가 왔도다라고 선언하신 것입니다. 그 점을 24절이 생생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이 말씀은 땅에 떨어져 죽는 밀알에 대한 상징적인 비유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분명히 그 밀알은 예수님 자신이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 자신이 죽지 아니하는 한 어떤 열매도 없을 것이라는 가르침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 죽지 아니하셨다면 세상의 그 어떤 죄인을 위한 구원은 절대로 있을 수 없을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예수님께서 죽으셨다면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오직 죄인을 대신하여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이 구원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본을 따르고 당신이 산 것처럼 살아가려고 애를 쓴다면 이 세상에서 행복을 얻고 오는 세상에서 구원을 얻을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지 아니하셨습니다. 또한 그리스도를 따름으로 구원을 받은 사람도 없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여정에 그리스도를 따르는 일은 반드시 있어야만 합니다. 그러나 내가 그리스도를 따른다라고 하여 내가 구원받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 그것은 구원을 받은 후에 우리가 그리스도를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가 따라야 할 많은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보여준 모범적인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것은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행하신 일로 말미암아 구원받았습니다. 구원받은 그 후에 우리는 예수님을 따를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그의 가르침에 의해서 구원받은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 이르는 길을 지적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거나 사람들이 그 길을 따르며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이라는 식으로 말씀하지 아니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고 하셨습니다. 자신이 길이십니다. 성경 전체의 교훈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길을 마련하셨다라고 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어주신 것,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영광입니다. 다른 그 어떤 일보다 우리를 대속하시기 위하여 죽으신 그 사실을 통해 예수님은 영광을 받으셔야 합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존귀 여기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가장 존귀하게 여기는 방식은 그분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그분에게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분을 나의 구주로 알고 고백한 자들로서 우리는 그분이 산 것처럼 살고 그분처럼 다른 사람들을 그분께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신 구주로 예수님을 아는 것이 진정으로 예수님을 아는 것이고, 예수님을 안다는 것은 전심으로 예수님을 사랑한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에 그러한 은혜를 허락하시고 신자된 우리의 삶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영화롭게 하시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기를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